여러분, 이 추운 엄동설한에 왜 우리 코디코닥이 이 차가운 아스팔트에 맨손으로 피켓 들고 나왔는지 아십니까? 제가 찬찬히 얘기해 보려니까 제 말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올해로 구 년 차로 코웨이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업무교육 한 달 수료하고 코웨이가 지급한 유니폼 입고 교육받은 매뉴얼대로 정수기, 비데, 청정기 점검하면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내 고객이라고 여기고 내 집처럼 점검하고 내 일처럼 관리해왔는데 코웨이가 하루아침에 우리더러 알바라고 합니다. 노동조합이 생기니까 덜컥 겁이 나는가 봅니다. 일주일에 꼬박꼬박 두 번 하던 미팅에 지각하고 결석하면 벌금까지 물리더니 오더데이, 오더데이 정해놓고 하루 종일 사무실에 가둬놓고 그렇게 영업 압박하더니 이제 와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발뺌을 하래요. 나라에서 코디코닥을 노동자로 인정해서 방문 판매업 최초로 노동조합 신고 필증을 발급해줬더니 그리 부정하려고 이제는 미팅도 자율이고 업무 지시도 하지 않겠다며 알바처럼 하라고 합니다. 몇십 년을, 몇십 년을 소처럼 살뜰하게 부려먹더니 이제 와서 자율이고 자영업자랍니다. 지나가던 개가 웃을 일 아닙니까? 얼마 전에 인터넷 기사를 보니까 코웨이가 이 년 연속 매출 삼조 원대를 달성했다고 하네요. 작년 한 해 영업이익이 육천육십사억 원이고 당기 순이익이 사천사십칠억 원이랍니다. 넷마블 매각 이후 최대 실적이라며 뉴스 기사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는 구로 시대를 본격화하면서 공격적인 마케팅을 강화하고 넷마블과의 시너지 효과도 기대한다면서 매출 삼조 원 후반대까지 전망한다더군요. 이렇게 승승장구하는 코웨이가 이달 초 코디코닥 영업수수료 개편안을 내놨는데 무려 최하 칠 퍼센트에서 최고 오십이 퍼센트까지 삭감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코로나로 가뜩이나 어려운 조건에서 생명을 위협을 무릅쓰고 점검하고 영업하는 코디코닥한테는 청천벽력 같은 개편안입니다. 물가는 천정부지로 오르는데 더 줘도 시원찮은 판에 삭감이라니 기가 막히고 분통이 터져서 이렇게 맨손으로 거리에 나왔습니다. 대한민국 렌탈 부문 업계 일 등 코웨이가 동종업계 최하 수준 수수료도 모자라서 그나마 주던 수수료도 삭감하겠다고 한 겁니다. 넷마블 방준혁 의장이 대외적으로 혁신과 통합, 소통을 천명하며 넷마블 직원의 연봉 인상안을 내놨다는 뉴스 기사를 접하면서 우리 일만 코디코닥은 분노와 배신감으로 치를 떨었습니다.
여러분, 코웨이 제품 렌탈비가 국내 최고가, 최고가라는 거 알고 계시죠? 비싼 이유가 뭡니까? 최고의 품질과 최상의 제품 관리 서비스 때문 아닙니까? 전문 코디가 여러분의 라이프를 케어해드린다고 연일 광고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오늘날 코웨이의 눈부신 성장 이면에는 코디코닥의 피땀 어린 노동력을 착취해서 쌓아올린 탐욕스러운 자본의 그늘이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가만히 앉아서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당당하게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요구할 것입니다. 일만 코디코닥이 노동조합으로 똘똘 뭉쳐서 탐욕스러운 코웨이에 당당히 맞서서 싸울 것입니다. 코웨이는 시간 끌기 행정소송 즉각 철회하고 노동조합과 교섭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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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코웨이는 오만한 독단 경영 중단하고 협상 테이블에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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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코웨이는 코디코닥에 최저 생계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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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코웨이는 업계 일 위 수준 점검 수수료 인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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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코웨이는 영업 수수료 공정하게 개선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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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업무상 부대 비용 코웨이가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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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시간 외 연장 근로수당과 연차 인정비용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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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